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주 예수를 믿는 믿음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사후예배 나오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렵고 힘든 때지만 믿음 안에서 또 은혜 안에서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합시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읍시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우리 가운데 있는 거짓 것들을 물리치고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19절로 24절 말씀, 하나님만 섬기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다니는 집사의 어머니가 아들이 교회 가니까 불러놓고 500원을 줬답니다. 동전 500원짜리를 주면서 교회 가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해라 라고 줬답니다. 그리고 또 500원 하나를 더 줬답니다. 예배 끝나고 친구들이랑 놀면서 간식 사 먹어라 라고 줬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교회를 가다가 그만 넘어졌습니다. 손에 또 500원짜리 하나가 떨어져가지고 하수구로 뽁 빠졌거든요. 그때 아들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이고 어찌까 하나님 것이 빠져버렸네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내용이거든요. 예수님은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만 주인 삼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을 가지고 이때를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섬기라. 첫 번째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야 합니다. 오늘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두 주인이 아닌 하나님만 주인으로 삼기 위해서는 보물을 땅에 쌓지 말고 하늘에 쌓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보물을 땅에 쌓지 말라고 하신 것은 뭐 때문이냐면 땅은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좀이나 동록이 해하고 도둑이 뚫고 들어와서 도둑질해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은행에 가면 대여 금고라는 게 있답니다. 한 달에 얼마씩 주면 금고를 빌려주는 거거든요. 거기에 자기가 보물이라 생각하는 거, 현금일 수도 있고 금일 수도 있고 어떤 중요한 문서 같은 것을 보관하면 은행에서 그런다는 거거든요. 불이 나도 이 금고는 불타지 않습니다. 도둑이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는 곳입니다. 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은행에서 하는 말이고, 2001년에 미국 무역센터에 9.12 사건이 있었거든요. 비행기가 건물에 와서 테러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무역센터 안에 세계에서 가장 튼튼한 금고가 있어서 세계에 있는 부자들이 자기 보물, 현금, 다이아몬드, 금괴, 중요한 문서들을 거기다 넣어놨는데 그 건물이 무너지고 폭파되면서 그것이 다 재가 되어서 없어져 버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언 23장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아멘. 재물은 참 허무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날개를 내어 가지고 하늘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재물이 나한테 날아 들어오면 좋은데 나에게서 날아가 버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땅에 너희 보물을 쌓지 말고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예수님이 어리석은 부자 비유를 말씀하시거든요. 한 사람이 있는데 밭에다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그의 소출이 많아가지고 기본에 있던 창고보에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자기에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내 창고를 헐고 새로 창고를 지어가지고 내가 거둔 수확, 곡식물들 다 거기에 넣겠다라고 한 다음에 넣어놓고 자기 영혼에게 말합니다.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쌓아두었으니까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하거든요. 그때 하나님께서 누가복음 12장 20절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아멘. 우리가 무엇을 쌓아둔다는 것은 거기에 소망을 두고 그것을 의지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부여치 못한 자가 이처럼 어리석다라는 거거든요. 열심히 쌓아놨는데 오늘 밤에 죽어요. 그러면 그 쌓아놓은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하시는 말씀이거든요. 전에 뉴스에 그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할머니 한 분이 혼자 사시는데 가족이 없이 생활이 참 어려워서 국가 보조금으로 살고 집도 국가에서 내준 집에서 살고 계셨답니다. 근데 몸이 아프면 병원비가 없어서 병원도 못 가니까 이웃에 있는 교회들이 구제해가지고 치료받게 하셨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 집에 이제 새로운 사람이 와서 살아야 되니까 벽지도 새 것으로, 장판도 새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 장판을 걷어냈는데 장판 밑에 돈이 있더랍니다. 얼마가 있었냐면 2천만 원이 깔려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성도님, 이게 어리석은 자의 삶이다라는 거거든요. 그것을 쌓아놓기만 하고 뭐하지 못했다는 겁니까? 사용하지 못했다라는 거거든요. 재물은, 물질은 사용할 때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능력도 사용할 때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용하지 않고 쌓아두는 것은 그 능력을 묻어두는 것과 같아서 한 달란트 맡은 자와 같은 책망받는 삶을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잠언에 보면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는 20절 말씀에 너희 보물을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두라는 거죠. 그러면 거기는 좀도 동록도 먹지 못하고 도둑이 구멍 뚫지도 못하고 도둑이 도둑질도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에 쌓으라는 말씀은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그 물질을 사용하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신 축복을, 보물을 사용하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보물이라는 것이 꼭 물질만 말씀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시간, 우리의 몸, 우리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하늘에 쌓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삭개오 이야기가 있거든요. 근데 성경은 삭개오를 뭐라고 부르냐면 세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 당시에 세리는 매국노였거든요. 백성으로부터 세금을 걷어서 로마에 상납하는 것인데 그 사이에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백성으로부터 더 많이 갈취하는 거죠. 그래서 수많은 손가락질을 당하고 욕을 먹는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비록 욕을 얻어먹고 손가락질을 당해도 나는 무엇을 모아야 되겠다는 겁니까? 재물을 쌓아야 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세리장이 됐는데 쌓아놨는데 만족이 없습니다. 쌓아놨는데 공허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집으로 가서 삭개오가 예수님께 그러거든요. 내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에게 주겠습니다. 만약에 누구에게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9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그렇게 삭개오가 고백했더니 예수님께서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도, 예수를 믿기로 결정하면 보물을 어디다 쌓는 겁니까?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을 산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보물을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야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만 주인으로 삼는 믿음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21절 말씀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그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땅에 마음이 보물이 있으면 마음이 땅에 있는 것이고, 하늘에 보물이 있으면 마음이 하늘에 있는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주신 보물, 우리에게 주신 축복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보물을 하늘의 쌓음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미자립교회에서 목회를 시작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미자립교회니까 이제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죠. 도움을 받거든요. 선교비를 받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느 날 그런 마음을 주시더랍니다. 언제까지 선교비 받는 교회로 있을래? 선교비 보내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주시더랍니다. 그래서 교인들과 함께 기도하고 제일 먼저 10만 원을 떼서 인도네시아에 선교비를 보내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 조금 쪼달릴 줄 알았는데 좀 여유가 생기더랍니다. 그래서 10만 원을 떼어서 일본에 보냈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여유를 주셔서 10만 원을 떼어서 캐나다로, 그 다음에는 미국으로, 그 다음에는 1급 장애인을 돕는 대로 선교비를 보냈답니다. 그러면서 사역지를 옮기고 옮겨서 지금 담임 목사님 하고 계시는데 그 교회에서, 그 미자립 교회에서 선교했던 것보다 10배나 많은 매달 400만 원 정도 선교비를 보내는 은혜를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누가복음 6장 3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아멘. 거기까지요. 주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히되어 뭐하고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우리는 사용하면 줄어들고 없어질 것 같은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데 사용하고 보물을 하늘에 쌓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뭐 해주시는 거야? 채워주시고 더해주시고 풍성케 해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주신 보물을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쌓음으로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재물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사용의 대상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마귀는 그렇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재물을 섬기라는 거거든요. 물질을 섬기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보물을 섬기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이 땅에 무엇으로 왔냐면 빈손으로 왔거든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왕이 죽으면서 그런 유언을 했답니다. 내가 죽으면 관 옆에 구멍을 두 개 열으라는 거거든요. 뚫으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 손을 밖으로 내놓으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그랬더니 나 같은 사람도 이 땅에 빈손으로 와서 갈 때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빈손으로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고 이 땅에 오지 않아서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으니까 우리가 먹고 입는 것으로 족하고 감사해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하늘의 보물을 쌓으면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 없이 우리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6장 18절로 19절 말씀. <clears throat> 디모데전서 6장 18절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선을 행하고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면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라. 이것이 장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의 보물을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런데 마귀는 그렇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제가 순서를 바꿔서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는 거죠. 물질을 탐내는 자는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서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찢는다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계속해서 지켜지고 믿음이 깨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에게 주신 보물을 땅에 쌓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쌓으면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고 끝까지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믿음으로 보물을 하늘에 쌓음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승리자들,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 섬기라. 두 번째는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오늘 22절, 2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두 주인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주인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생활 하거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방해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잡념이거든요. 몸은 지금 여기 와 계시는데 가스불은 껐나, 자식들은 잘 있나, 누구는 뭐 하나 라는 그것들이 자꾸 생각나거든요. 근데 연구 결과에 보니까 사람이 하루에 5만에서 6만 가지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은 사람을 5만 가지 걱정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쉽지는 않죠. 그런데 한 가지에 초점을 맞추어야 믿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돋보기 사용해 보셨죠? 돋보기가 햇빛을 통과할 때 초점이 맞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양의 햇빛을 통과해도 종이를 태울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초점이 맞으면 종이를 태우는 능력이 나타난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면 믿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하나님만 섬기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22절, 23절 말씀에 예수님이 눈은 몸의 등불이라는 거거든요. 눈이 상하면, 눈이 좋으면 온몸이 밝을 것이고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좋은 눈과 나쁜 눈의 차이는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으로 좋은 눈과 나쁜 눈을 구별합니까? 좋은 눈은 초점이 맞는 것이 좋은 눈이고 나쁜 눈은 초점이 맞지 않는 것을 나쁜 눈이라 하거든요. 저처럼 눈이 나쁜 사람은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뭐합니까? 안경을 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라섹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 어르신들은 백내장이 오면 이게 흐릿해가지고 초점이 안 맞으니까 백내장 수술을 하는 거거든요. 안경을 쓰거나 수술을 하는 것도 다 무엇을 하기 위해서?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그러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 빛이 어두우면 내 몸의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라고 말씀하거든요. 이 빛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으니까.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지면 우리의 영이 밝아지고 담대해지고 능력이 있어지지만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지지 않으면 우리의 몸이 어두워져서 염려와 두려움이 찾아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물 위를 걸어오시거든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보고 두려워할 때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거든요. 그때 베드로가 주여 주님이시면 나를 명해서 물 위로 오라 하십시오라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오라 하셨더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가다가 무엇을 보고 바람을 보고 어떻게 빠집니까? 무서워 빠지거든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 초점을 맞출 때는 불가능도 가능케 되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갔는데, 그런데 환경에, 문제에, 바람에 초점을 맞췄더니 염려와 두려움이 찾아와서 거기에서 빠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마태복음 14장 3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왜 너 의심했느냐라고 하시거든요. 이 의심이라는 게 마음이 나뉘는 거거든요. 초점이 흐트러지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하나님만 섬기는 능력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는, 사탄은 그 풍랑과 바람을 통해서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지 못하게 우리를 방해하거든요. 그래서 늘 무엇을 보게 하냐면 나의 연약함을 보게 합니다. 나의 옛날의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환경과 문제를 바라보게 합니다. 그리고 대적을 바라보게 하거든요. 그것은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믿음의 능력으로 이기니까, 초점만 맞추지 못하게 하면 두렵고 염려해서 넘어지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끝까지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춤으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권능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그러거든요. 그때 아브라함이 만약에 이삭에게 초점을 맞추면 드릴 수가 없잖아요. 순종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냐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삭을 통해서 네 후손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삭이 죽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삭이 죽어도 하나님이 그 이삭을 뭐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시고 필요한 것을 준비해 주셔서 여호와 이레 복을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이 생기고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24절 말씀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는 거죠.
혹 이를 미워하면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면 저를 경히 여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재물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늘 우선순위가 뭐냐면 하나님이 첫 번째에 둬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우선순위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가 있거든요. 한 항아리에 큰 돌, 자갈, 모래, 물이 있거든요. 근데 무엇부터 너의 항아리에 다 들어가냐면 큰 돌부터 넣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갈, 모래부터 먼저 넣으면 돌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을 첫 번째에 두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주시려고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마귀는 겸해서 섬길 수 있다라고 우리를 유혹하거든요. 그때마다 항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믿음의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956년 1월 8일 날 28살 된 짐 엘리엇이라는 젊은 선교사가 에콰도르에 있는 아우카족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다가 그 자리에서 그만 죽었습니다. 그때 4명이 들어갔는데 4명이 다 죽었거든요. 근데 짐 엘리엇은 미국에 있는 대학교에 수석으로 졸업했답니다. 그래서 그 대학에서 교수로 청빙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거든요. 앞날이 보장된 사람인데 그 아우카족에게 복음이 전해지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고 거기에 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사람들한테 중보기도를 요청했더니 거기 가지 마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그때 이 짐 엘리엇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버리는 것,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 아니다라는 거거든요. 짐 엘리엇은 보물을 어디에 쌓겠다는 겁니까? 하늘의 보물을 쌓겠다라고 갔다가 죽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애도하고 장례식을 치르는데 어떤 한 무리들은 비난하거든요. 인적 물적 자원을 낭비했다는 거거든요. 그때 그 미망인인 엘리자베스 엘리엇이라는 분이 우리 남편의 인생은 낭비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헌신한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간호사 훈련을 받은 다음에 <clears throat> 1년 후에 그 아우카족에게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거기에 선교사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여자는 죽이지 않더래요. 왜냐하면 남자는 죽여도 여자를 죽이면 비겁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이게 비난을 받으니까 죽이지 않아서 5년 동안 그 아우카족을 섬겼답니다. 5년이 지난 다음에 귀국하는데 그 귀국하는 길에 추장이 나와가지고 이제 배웅하면서 그렇게 말했답니다. 당신은 누구기에 우리에게 와가지고 이렇게 고생하고 그리고 치료해주고 고통 있는 사람도 있으면 제일 먼저 가서 위로해주고 그렇게 섬겨줬냐라고 했더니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그랬다는 거거든요. 5년 전에 이곳에 와서 죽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내 남편입니다 라고 그랬다는 거죠. 그때 추장과 그 부족들이 충격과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기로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지 않고 남편에게만 초점을 맞췄다면 무엇으로 살았겠습니까? 슬픔과 절망으로 살았을 거거든요. 이 부인이 대적에게만 초점을 맞추고 살았다라고 그러면 무엇으로 살았겠습니까? 분노로 살았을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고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더니 슬픔과 분노가 치료되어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승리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라 라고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이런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은 하늘의 보물을 쌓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춥니다. 또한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을 계속해야 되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초점을 맞추면 그 믿음의 능력을 가지고 이 어둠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능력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해 주시고 하늘 백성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섬기는 믿음의 성도로 보물을 하늘에 쌓는 자가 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어서 믿음의 권능을 가지고 이때를 승리하는 우리 여수성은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